하나, 둘, 셋. 스냅드래곤 칩셋으로 AP가 바뀌면서 굉장히 빨라졌어요. OTT도 다 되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해부 내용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의 업그레이드가 많이 이루어졌고, 볼보 자체에서 뭔가 새로 만들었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하드웨어를 적용시켜 놓고 네이버와 협업을 해가지고 집어넣었죠. 그래서 원래 티맵, T-모빌리티 서비스를 가장 이제 최초로 쓸만하게 적용해 놨던 볼보기 때문에 T-모빌리티 기본으로 들어가고 네이버의 웨일 브라우저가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추가가 됐어요. 뒤쪽에 리프 스프링이 다시 재적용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더해서 에어 댐퍼가 적용됐죠. 에어 댐퍼가 추가된 건 좋은데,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에어 스프링이 적용되면서 분명히 저는 이제 되게 푹신푹신하고, 예전에 XC90을 되게 또 T8 리차지 차량을 굉장히 좋아했던 저로서는 그 특유의 S90와 XC90에 들어갔던 에어 서스펜션 구조와 승차감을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상하게 리프로 다시 넘어오면서부터는 살짝 좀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쇼크가 많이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이에요. 약간 뒤에서 타당 타당 튀는 느낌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나쁜 승차감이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도 애매해요. 나쁘진 않아요. 와, 진짜 덥다. 오늘 몇 도? 40도. 40도. 대박이네 오늘 진짜. 안드로이드 오토 나중에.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XC90 페이스리프트 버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PHEV 차량, T8 차량이 아니라 그냥 B6 모델이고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최고로 좋아하는 그런 녀석은 아닌데 댐퍼가 에어 댐퍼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스펜션 구조는 앞쪽은 double wishbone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뒤쪽은 판 스프링, 예전에 그 신소재로 만든 리프 스프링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희한해요. 예전에는 multi-link로 분명히 바뀌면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다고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신기하게 이번에는 뒤쪽이 리프 스프링이 다시 들어갔네요. 뭐가 새로 바뀌었나? 아니면은 가격을 조금 더 낮추기 위해서? 근데 잘 몰라요. 저는 리프 스프링이 오히려 가격이 더 낮은지 높은지 잘 모르겠고, 오늘은 XC90의 B6 모델을 탑승하면서 내외관 리뷰, 그리고 제가 그때도 말씀을 잠깐 드리기는 했지만 외관 리뷰와 인테리어 리뷰는 하기는 했는데 오늘을 위해서 그냥 같이 섞어서 쓰려고 영상을 따로 빼놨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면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익스테리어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생긴 게 굉장히 세련돼졌고요. 뭔가 전기차스럽게 변했습니다. 대신에 인테리어나 내장 소재나 약간 약간 디테일이 바뀐 것 빼고는 거의 기존 XC90이랑 거의 똑같아요. 바뀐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인테리어 리뷰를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은, 실내가 기존이랑 똑같은데 기존 XC90의 인테리어 자체가 메인 디스플레이 자체가 너무 조그마기 때문에 아리야 DDP 주차장 가자.
번째 장소로 갈까요? DDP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주차장까지.
XC90의 이제 메인 디스플레이가 워낙 조그맣잖아요. 차량 크기에 비해서 엄청나게 이제 조그맣다 보니까 여기에서 디스플레이만 바꿨구만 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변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쪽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그 무선 충전 패드가 이 위쪽에 있었고요. 무선 충전 패드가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쪽의 레이아웃이 조금 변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시트 구조인 볼보의 이 얇은 시트, 이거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위쪽에 보면 가죽이 기존에도 좀 단단한 가죽이 들어가 있기는 했지만 이 녀석도 지금 똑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내외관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시트 구조도 똑같고 위쪽에 들어가 있는 가죽도 똑같고 레이아웃도 비슷하고 ADAS마저도 똑같고 앞쪽에 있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도 똑같은데 가운데 들어가 있는 저 센터 트위터 저 부분에 있는 그릴망 구조, 진짜 디테일한 부분이죠. 저런 지엽적인 부분 빼고는 거의 똑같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근데 이제 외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외관이 좀 많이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굉장히 예쁜 두 줄 라인으로 되어 있는 토르의 망치 헤드라이트로 바뀌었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도 조금 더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뭐 말이조아 재해석이지 사실상 저는 EX90가 거의 디자인적으로 그대로 들어가고 EX90의 외형이 그대로 내연기관 아니면 PHEV로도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laughs> 그런 구조를 갖고 가지 않더라고요. EX90는 아예 다른 그냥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어지고 XC90은 기존에 있었던 플랫폼과 틀을 그대로 아마 거의 그대로 가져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펙상 전장이나 전고나 다른 부분들이 거의 바뀐 게 없습니다. 상품성을 살짝 올린 개선 모델이다 라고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 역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나쁘다라고만은 생각은 하진 않는데 요즘은 조금 추세가 많이 달라지기는 했죠. 요새는 볼보도 마찬가지고 폴스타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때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구동 방식 자체가 전륜에서 막 후륜으로 바뀌기도 하고 애초에 구조 자체에 막 섀시 플랫폼 자체가 막 바뀌기도 하고 그러는 게 요즘 페이스리프트들의 추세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현재 XC90이 취하고 있는 연식 변경 모델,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변경점 없이 그냥 요소 요소들의 디테일적인 부분만 조금 변화를 시키고 업그레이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일지 말지에 대해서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변화점은 크게 많이 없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물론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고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동력 성능이라든지 약간의 좀 도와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추가가 되고 상품성이 개선된 부분은 있지만 요즘 같은 추세에서의 진짜 변화되는 모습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제가 조금 이따가 변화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집중적으로 리뷰를 하기는 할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부분은 외관, 뭐 실내, 뭐 레이아웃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똑같고요. 좀 달라졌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관건인데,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좀 많이 변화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뭐 어떤 AP나 어떤 GPU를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자체가 AP가 굉장히 좋은 게 쓰였습니다. 스냅드래곤이 쓰여지면서 안드로이드 기반의 현대기아도 AAOS를 쓰잖아요. 이제 볼보도 지금 현재 스냅드래곤 칩셋으로 AP가 바뀌면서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뭐 OTT도 다 되고 쿠팡 플레이도 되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세부 내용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의 업그레이드가 많이 이루어졌고, 볼보 자체에서 뭔가 새로 만들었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하드웨어를 적용시켜 놓고 우리나라의 로컬적인 부분 소프트웨어 회사들과 쉽게 얘기해서 네이버와 협업을 해가지고 집어넣었죠. 그래서 원래 티맵, T 엔터테인먼트, T 모빌리티 서비스를 가장 이제 최초로 쓸만하게 적용해놨던 볼보기 때문에 T 모빌리티 기본으로 들어가고 누구 오토 들어가고 거기에 더해서 네이버의 웨일 브라우저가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추가가 됐어요. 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단 네이버 들어갔죠. 예전에도 윌라가 있었긴 했겠지만 들어가고 유튜브도 들어가고, 예전에는 그 뭐야 다빈치 브라우저인가가 들어갔어. 이름이 다빈치 맞나? 아무튼 그 다른 브라우저가 들어가서 조금 애매하기는 했는데 이번에 이제 웨일 브라우저 네이버가 적용이 되면서 확실하게 우리나라 기반으로 뭔가 합작한, 그래서 모빌리티 서비스와 우리나라 거의 뭐 굴지의 IT 회사가 손을 잡아서 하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형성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관건인 부분이고 바뀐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를 받아들이는 입장에 따라서는 굉장히 많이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자체적으로 볼보 내에서 AP라든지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변화시키기는 했지만, 뭐야, 티맵 오토 우리나라 거 들어가고 네이버 우리나라 거 들어가고 사실상 그러면은 볼보에선 한 게 없네? 라고 받아들이실 수도 있고, 오히려 되게 좋게 보시는 분들한테는 야, 볼보가 우리나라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서비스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합작 회사들, 특히나 IT tech 기반 회사들의 어떤 많은 기술적인 도움을 받아서 localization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후자로 받아들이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각 회사별로, 우리나라 회사가 아닌 스웨덴 같은 회사나 혹은 뭐 유럽, 독일 이런 회사에서 어설프게 자기네들 기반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어설프게 localization을 하기보다는 그 회사에 특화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IT tech에 특화되어 있는 나라가 별로 없잖아요. 물론 미국이 자체적으로 구글도 있고 오픈 AI도 있고 뭐 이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IT tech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 나라고, 그런 기반 시설을 통해서 모빌리티 서비스를 구축함으로써 조금 더 차량에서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좀 안정적인 IT 기술 등을 차량 안에서 공유할 수 있다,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없는 것보다 훨씬 낫죠. 저도 오히려 테슬라에서 자기 자체 내비 시스템을 쓰는 것보다 티맵, 물론 데이터는 티맵 데이터를 쓴다고는 해요. 하지만 매핑의 로직이라든지 차를 어디로 데려다주는 길찾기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테슬라에서 알아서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것 또한 티맵 자체에서 그냥 API를 가져다가 로직이나 알고리즘을 그대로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오히려 볼보에서 이런 식으로 합작을 해가지고 만들어 집어넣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내용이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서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두 번째 바뀐 내용은 일단 뒤쪽에 리프 스프링이 다시 재적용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더해서 에어 댐퍼가 적용됐죠. 에어 댐퍼가 추가된 건 좋은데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에어 스프링이 적용되면서 분명히 저는 이제 되게 푹신푹신하고 예전에 XC90을 되게 또 T8 리차지 차량을 굉장히 좋아했던 저로서는 그 특유의 S90와 XC90에 들어갔던 그 에어 서스펜션 구조와 승차감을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상하게 리프로 다시 넘어오면서부터는 살짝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쇼크가 많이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이에요. 약간 뒤에서 타당 타당 튀는 느낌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나쁜 승차감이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도 애매해요. 나쁘진 않아요. 승차감 되게 좋거든요. 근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느낌 있죠. 그 느낌이 생각보다는 좀 타닥타닥거리는 그 느낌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 부분을 완벽하게 요즘 막 정말 승차감이 좋은, 얼마 전에 제가 탔었던 SQ6 e-tron 같은 에어 서스펜션이나 혹은 너무 급이 높은가? 그 레인지로버 PHEV 차량 P5502 이런 차량들을 타다가 그 차량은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세계 탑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승차감인데, 그런 승차감을 타다가 XC90을 타니까 약간 좀 타닥타닥거리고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완벽하게 고르지 못하는 그런 느낌은 좀 들지만 오히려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탄탄하다는 느낌도 들어서 아까 제가 좀 직발을 쏴보고 고속으로 돌아다녀 봤을 때 하나, 둘, 셋.
안정감 있는 직진 안전성을 보여줘서 그런 안정성적인 부분이나 차량을 이렇게 확확 꺾어봤을 때 한 손으로 이렇게 꺾어도 굉장히 탄탄하게 움직이는 이런 부분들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바닥에서 올라오는 충격은 조금 더 부드럽게 걸러줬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그게 리프 스프링이 사실상 나쁜 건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서스펜션 구조라는 게 분명히 있는 거고, 저는 5링크 multi-link 서스펜션이 저한테는 더 잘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예전에 XC90이 오히려 더 저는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출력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이 녀석이 이제 300마력입니다. 2000cc의 4기통 기반으로 해가지고 300마력을 뿜어내기 때문에 사실상 과급형 모델이고, 근데 막 또 트윈 터보가 장착되어 있고 막 엄청나게 반응성이 빠른 그런 스포츠성을 요하는 엔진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되게 넉넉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파워는 갖췄고요. 대신에 전기차의 300마력과 내연기관의 300마력은 확실히 다르다는 그 부분을 이번 기회에 더욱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T8, T8 모델을 훨씬 더 좋아하고, 그 녀석은 전기 모드만으로만 60, 70km를 갈 수 있고, 전기 모드만으로 달리는 거 더하기 해서 내연기관의 엔진 파워와 전기 파워가 같이 동시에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차량을 매끈하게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구성 요소가 되기도 해서 저는 아무래도 T8 차량들을 조금 더 선호하기는 하거든요. 오늘 탄 B6 모델은 사실상 그냥 좀 XC90 이번에 바뀐 모델의 좀 맛배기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300마력 정도 되는 마력에 토크가 어느 정도 되지? 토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서 띄워드릴게요. 300마력인 것만 <laughs> 기억이 난다. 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의 배터리가 커봐야 0.5kWh에서 1kWh를 안 넘는단 말이에요. 그 정도의 배터리를 가지고 10kW급 1.36을 곱하면은 마력인데, 그럼 한 13.6마력, 14마력 정도 되는 거죠. 그 14마력 정도 되는 모터가 약간의 초반에 이제 도와주는 거죠. 밀고 나가는 힘이라든지 혹은 제일 바퀴가 멈춰 있다가 돌아갈 때 가장 많은 힘을 쓰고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때의 연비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약간 도와주는 그 정도로 토크와 파워를 써주기 때문에 사실 적은 마력과 토크는 아니거든요. 그게 이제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면은 어쨌거나 연비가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이만한 크기에 5m 가까이 되고 5m 넘진 않아요. 1900mm 정도의 전폭을 갖고 있고, 어쨌든 이런 준대형 SUV 정도급의 그런 차량이 지금 돌아다니는 데 있어서 리터당 11.6km의 연비를 보여주니까 300마력대에 이 정도 연비를, 휘발유 연비를 갖고 있으면 나쁜 건 아니죠. 대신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와주니까 사실 이 정도로 되는 거지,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은 얘는 한 8km대 정도 나올 겁니다. 얘가 굉장히 액티브하게 도와줬다가 안 도와줬다 하는 게 바로바로 느껴져요. 여기서 엑셀러레이터의 반응성을 살짝 살펴보면은 한 90km가 넘어가는 데 있어서 accelerating 전개를 딱 하면은요, 모터가 도와준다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순수 엔진이 돌아가요. 터보렉이 굉장히 있는 편이고요. 딱 밟으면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제일 초반에 출발할 때 차가 0km에서 한 15km, 20km까지 올라갈 때는 초반에 응답성에 대해서 전기 모터가 꽤나 도와준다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배터리 표시가 있는데 배터리 표시가 확 떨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지금은 밟아봐야 그냥 싱글 모터 과급이 돼서 가속력이 이루어지는 그 느낌이 딱 나고요. B6 모델이 아마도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량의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볼륨 모델을 차지할 것은 거의 확실할 겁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께서 PHEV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고장날 거리도 많고 아무리 전기 모드로 돌아다닌다고 하더라도 그럼 차라리 그냥 그럴 거면 전기차를 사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훨씬 더 선호를 하시고, 48V 마하 시스템도 요즘 들어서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차량을 많이들 선택을 하실 거라서 이 B6 모델이 볼륨 모델일 거라고 볼보 쪽에서도 예상을 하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제 생각일 뿐이지만 오히려 T8 리차지 모델, 이름도 바뀌었더라고요. 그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배지를 되게 정직하게 달고 나온, 그래서 T8 모델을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B6 모델에 대해서 약간의 변경점, 그리고 차량의 전반적인 레이아웃 거의 바뀌지 않고 외관만 좀 다듬고 약간 변화된 모습들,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조금 변경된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제가 T8 모델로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리차지 모델이 과연, 리차지라고 하면 안 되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과연 어느 정도의 배터리를 갖고 들어왔고 모터 파워는 어느 정도의 킬로와트 마력과 토크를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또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풀 차지가 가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름 SUV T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XC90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